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저희들이 또 얻었습니다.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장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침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시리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잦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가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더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이제 읽기 시작을 합니다. 마가복음은 복음서 가운데 가장 짧은 그러한 이제 말씀이 바로 마가복음인데요. 오늘 읽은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그냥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장면부터 마가복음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공생애 전반적으로 사역하셨던 내용들이 그대로 1장에 대부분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등장을 하시고 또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를 받으신 후에 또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으시고 시험을 통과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이제 부르시고 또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시고 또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이야기, 전반적인 이야기가 1장 모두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1장 1절의 시작이 우리가 좀 눈여겨볼 부분인데요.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라고 딱 시작합니다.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을 먼저 1장 1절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사람들은 복음을 그동안에 계속 기다려왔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사람들은 이제 복음을 기다려왔고요. 또 선지자들의 어떤 말씀들을 통해서 거기에 선지자들이 복음을 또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러한 말씀들, 또 예언되어 있는 그 말씀들을 사람들은 계속해서 읽으면서 복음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예수님께서 이 복음으로 이 땅 가운데 딱 등장을 하시는데, 마치 어떤 TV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어떤 사회자가 어떤 가수나 유명한 분을 이렇게 소개하는 것처럼 그 세례 요한이 사회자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딱 소개를 하시고 예수님이 딱 등장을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게 되는데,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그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그러한 이제 음성이 딱 들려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름으로 해서 이제 화려하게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딱 등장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질문을 하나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복음의 시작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이 복음이 뭐냐라는 걸 우리가 좀 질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예수님께서 1장에서 사역하시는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아, 복음이 왜 복음인가, 이래서 복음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사역 내용들을 살펴보면 가르치셨다고 그러죠. 가르치실 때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라고 알려줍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귀신 들린 사람들을 내어 쫓으십니다. 바로 사탄을 물리치시는, 사탄을 이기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탄을 이기는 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많은 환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건 뭐냐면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게 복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 1장을 쭉 읽다 보면은 이렇게 복음이 소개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중간에 하나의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그건 뭐냐면 바로 12절과 13절입니다. 한번 12절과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셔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내보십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게 하십니다. 근데 여기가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이죠. 이것도 복음인가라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내모셨고 또 그깟 그 고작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고작 그 사탄에게 시험을 받게 하셨냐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복음일까라는 거죠. 그런데요, 이 부분을 잘 살펴보면 이것도 복음입니다. 왜 그런가? 우리는 예수님께서 광야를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도 광야와 같은 그러한 인생의 여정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의 여정이 광야와 같은 그런 인생 전부라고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광야 가운데에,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가 정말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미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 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을 알고 우리의 어려움을 알고 우리의 어떤 현실들을, 우리의 처지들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주님도 광야 길을 걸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걷는 이 길이 얼마나 힘든지 주님께서 아시죠. 이렇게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광야 길을 걸어가 보셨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처지를 아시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길을 이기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 인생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마귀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또한 기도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이 시험에 대해서 많이 힘듭니다. 주님, 사탄이 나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내가 지금 넘어갈 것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럴 때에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이미 시험을 받으셨고 그 사탄을 말씀으로 이기셨기 때문에 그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탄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자, 우리가 13절 말씀을 보면은요, 눈여겨볼 또 단어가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은 것만 아니라 마지막에 보면 13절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천사들이 예수님을 수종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현실은요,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문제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누가 있습니까? 우리에겐 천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도움의 손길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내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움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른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우리가 의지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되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되 귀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복음으로 다가오신 주님, 그 복음으로 인하여 저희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을 얻고 소망을 얻습니다. 주님, 여러 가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에 광야와 같은 인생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당하고 또 사탄의 시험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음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오늘도 그 복음 저희들이 마음속에 품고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